독서의 계절, 가을!
그런데 막상 책을 읽으려니 무슨 책을 읽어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내가 좋아할 만한 책을 쉽게 못 찾으시겠다고요?
이렇게 고민 가득한 당신에게 딱 맞는 책을 골라드립니다.
본격 취향 저격 책 소개쇼 북포유!
북포유!
안녕하세요. 무슨 책을 찾으러 오셨나요?
저는 책을 그다지 많이 읽진 않는데요. 그래도 집에 있는 세계 명작 책들은 가끔씩 읽거든요. 어릴 때 독후감을 쓰기 위해서 대충 읽었을 때랑은 다르게 지금 읽으니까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읽어보려고 하는데 좋은 세계 명작들 없을까요?
음, 다시 읽어볼 법한 세계 명작이라. 아, 여기 있네요. 고객님에게 딱 맞는 책이 세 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와, 세 권이나요? 음, 그런데 막상 읽으려니 지루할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조금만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좋아요. 그럼 제가 먼저 간단히 소개해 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책은 데미안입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간행된 헤르만 헤세의 소설로 주인공이 자각을 통해 성장해가는 과정을 그린 책입니다. 주인공인 싱클레어는 같은 반 학우인 데미안을 통해 어두운 무의식의 세계를 알게 되고 자신의 내면을 인식하기 시작하는데요. 책을 읽다 보면 진정한 삶을 발견하기 위해 고뇌하는 싱클레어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방향키를 만들고 자신만의 인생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책이랍니다.
이 책 정말 어려웠던 기억이 나요. 새가 알을 깨고 나온다나 뭐라나? 아무튼 그 부분이 정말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이번에 읽을 때는 조금 더 싱클레어와 한 몸이 되어야겠네요. 싱클레어야, 싱클레어야, 내 몸으로!
에이, 공감해보라는 거지 빙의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아, 나 저만의 방식이 있으니까 신경 꺼주세요.
두 번째 책은 동물농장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간행된 조지 오웰의 대표작으로 이십 세기 최고의 정치풍자 소설로 평가받는 책입니다. 농장의 동물들이 늙은 돼지 메이저의 부추김에 빠져 농장 주인에게 대항해 반란을 일으킵니다.
한번 붙어볼까? 어?
그 후 동물들은 평등 아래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는데요. 그것도 잠시 동물들 사이에서 권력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 스탈린 독재하에 소비에트 체제를 풍자하면서 사회주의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이 집약되어 있다는 사실. 작가 고유의 빛나는 창의력과 가벼운 유머를 통해 권력욕에 의해 이념이 변질된 당시의 현실과 또 지금 우리의 모습을 반영한 최고의 걸작이죠.
제목이 동물농장이길래 브레멘의 음악대 같은 내용일 줄 알았는데 풍자 소설이라니 관심이 가는데요. 스탈린을 대주에 비유하다니 오웰 오빠 강심장이시군요. 딱 제 스타일이에요.
이 책이 천구백사십오 년에 간행되었는데 오웰 오빠라니요.
아, 맞네요. 전 천구백사십오 년에 태어나지도 않았었는데.
고객님을 위한 마지막 추천책! 바로 위대한 개츠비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출판된 스콧 피츠제럴드의 장편 소설로 이십 세기 가장 뛰어난 미국 소설로 손꼽히는 책입니다. 빈농 출신인 개츠비는 데이지의 사랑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호화 저택을 마련해서 다시 그녀를 만나기 위한 성대한 파티를 엽니다. 그렇게 점차 개츠비와 데이지는 가까워지는데요. 이 책을 읽다 보면 화려한 파티 속에 숨어있는 현대 문명의 황폐한 이면을 알 수 있다는 사실. 삶을 대하는 태도와 사랑에 대한 간절함, 인간 본연의 쓸쓸함과 고독에 흠뻑 빠질 수 있게 한답니다.
다른 수식어도 아닌 위대한 개츠비라. 뭔가 해피엔딩일 것 같으면서도 새드엔딩으로 끝날 것 같은 알쏭달쏭한 제목이네요. 혹시 결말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결말은 직접 읽어보시고 두 눈으로 확인하셔야죠.
에이, 치사하기는.
어때요, 고객님? 저희가 골라드린 책이 마음에 드시나요?
정말 만족해요. 집에 가서 꼭 읽어봐야겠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도 또 찾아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은 다시 읽어볼 법한 세계 명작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준비한 책들이 당신의 취향을 저격했나요?
오늘 선정된 책들은 작가의 개인적인 의견이 반영되었으니 그냥 가볍게 봐주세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당신에게 딱 맞는 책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보도부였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